넬의 넬스럽다 키워드 저희가 뽑은 세 번째는 그 넬만이 만들어내는 밴드의 음색. 그걸 뭐가 정할까요? 여러분들의 연주가 정할까요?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합쳐져서 정해지는 거겠죠?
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저희가 또 음악을 같이 하는 동료이기 전에 친구거든요. 근데 넷이 정말 이렇게 친하게 지낼 수 있다는 건 서로 비슷한 뭔가가 있기 때문에 정서가 공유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결국은 음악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게 아닌가.
그렇죠. 아, 네.
제일 재밌는 건 저희가 아무리 다양한 장르를 해도 저희 색깔이 그냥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아무리 뭐 예를 들어 밝으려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이 있고 <laughs> 그리고 아무리 시끄러우려 그래도 약간의 서정성이 느껴진다거나 몽환적이 들어갔다거나 뭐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.
네. 네. 아, 네. 그런데 그거를 또 그게 굉장히 좋은 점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15년을 했는데 늘 비슷해. 이럴 수도 있잖아요.
그런 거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끼리 했던 얘기가 원래 그러니까 음악을 우리가 좋아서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은 변하지 않아도 욕하고 변해도 욕하는 것 같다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가 우리가 재밌어야 되고 우리가 흥미로운 사운드를 내야만이 우리가 오래 갈 수 있고 사람들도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또 다른 열정으로 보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네. 네.
그리고 요즘 음악들이나 새로 나온 장비들이나 특히 악기나 이런 것들 관심을 많이 두려고 하고.
굉장히 밴드 하는 분들 악기에 대해서 일반인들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투자하시고 애착을 가지시고 또 지키시더라고요. 여러분도 역시 그러시겠죠?
집착이 아니고요. 그거는 다 한 것 같아요.
네.
악기 욕심이 많은 거죠.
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들한테.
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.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사놓고 안 쓰는 것들 되게 많아요.
맞아.
그렇지. 그러니까 그냥 욕심. 이게
그러니까 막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생각외로 우리의 이렇게 쓰임새가 없다.
별로예요. 그 욕심이 구체적으로 어떤 욕심이에요?
그러니까 이쁜 만약에 여성분을 봤을 때 막 약간 설레고 이러는 것처럼 되게 멋진 기타를 봤을 때 이게 회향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근데 그냥 그 순간에 충동적으로 얘를 갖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?
아, 소리가 아니라 외향도. 네, 네, 네.
처음.